네, 저는 사회복지학과 3학년 정서희라고 합니다. 저는 전업주부고요. 아이 둘 키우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. 솔직히 처음에는 이벤트를 하시길래 거기를 참여했다가 3학년인데 취업 준비를 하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고 4학년 때쯤 이거 한번 들어봐야지 하고 이벤트를 참여했었거든요. 그랬는데 그 이승희 교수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여기에 참여해보시는 게 어떠냐, 4학년 때 참여해보는 것보다 3학년 때 먼저 준비를 하고 목표를 설계를 해놓고 취업을 하는 게 더 빠르다, 더 좋다라고 말씀하셔서 여기 이제 참여하게 됐습니다. 취업을 요즘에는 어떻게 이력서를 쓰고 자기소개서를 쓰는지 또 어떤 게 나를 어필할 수 있는 건지에 대해서는 너무 집에만 있다 보니까 잘 모르고 막막한 게 많았는데 이 프로그램을 듣고 나서는 조금 아, 요즘에는 이렇게 이력서 쓰고 나를 어필하는구나. 아, 내가 예전에 했던 것들은 진짜 옛날 거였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면서 다른 사람들도 혹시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은 좀 이따 준비해 봐야지 하더라도 이런 걸 알아두고 가신다면 나중에 내가 이력서 쓰거나 자기소개서를 쓸 때 조금 더 빨리 나에 대한 장점 같은 거를 잘 알아내고 파악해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취업의 그 기간이 텀이 없었던 분들 있잖아요. 취업을 못 하셨던 분들의 텀이 되게 길었던 분들 있잖아요. 그냥 집에서 전업주부라든가 아니면 그냥 취업을 하지 못했을 때 왜 나는 취업을 못하지 계속 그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내가 취업을 못했었던 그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여기 와서 이 프로그램을 들어보면 아, 내가 이런 점이 좀 잘못됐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, 이런 점을 조금 어필하면서 쓰는 게 좋겠구나 라는 게 좋더라고요. 보여져서. 그래서 추천을 한다면 조금 막막하신 분들, 막연하신 분들, 아, 어떡하지, 어떡하지 라는 생각만 하고 계신 분들한테 조금 더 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
먼저 학교 측에서 커리어 코칭 센터를 이번에 운영을 하게 됐다고 제가 들었고, 또 그에 마침 또 저도 이직을 생각하고 있는 단계였기 때문에 그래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저는 제가 채용을 하는 입장에 지금 업무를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저도 그동안에 몰랐던 부분을 또 요즘 트렌드에 맞는 실제적으로 자기소개라든지 아니면 이력서를 작성하는 방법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딱딱한 그리고 형식적인 이런 교육이 아니었고 굉장히 실무적인 그런 교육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처럼 사회생활을 좀 한 10년 이상이나 이렇게 하다가 뭔가 이직에 대해서 고민을 한다든지 아니면 요즘 트렌드에 맞는 채용 환경을 갖다가 한번 경험해 보고 싶다든지 그런 분들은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사실은 막연하게 시작을 했지만 근데 실제 오늘 교육을 받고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었었고 그 계기로 또 이직을 준비할 때 잘 준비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
저는 사회복지학과 3학년이고요. 이름 김수진이라고 합니다. 커리어 코칭을 추천을 받아서 신청을 한번 해봤는데요. 이렇게 혼자서 준비한다는 느낌이 많았는데 학교에서 이렇게 상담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셔서 그게 든든했어요. 이력서가 쓰는 게 한 가지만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전에 제가 일했던 분야랑은 좀 다르게 여러 분야에서 이력서 쓰는 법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게 됐고요. 또 이제 그런 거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팁을 좀 얻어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어떤 자기가 원하는 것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고 아니면 특정 기업을 상대로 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렇게 상담에 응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정말 막연하다 하실 때 그럴 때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